오늘 우리 동문들이 잡아야 될 말씀은요. 어, 우리가 두 가지 싸움 중에 한 싸움이냐, 뭘 싸울 거냐입니다. 요 싸움을 하는 사람이 있고요. 요 싸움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 어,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이 싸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한 번도 밥그릇 싸움하는 사람을 쓰신 적이 없어요. 어, 성경의 예를 봅시다. 예. 네피림의 조상들요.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이십 절. 예, 네피림의 조상들이 나오죠. 어, 이 사람들은 뭔 싸움만 했냐. 예, 밥그릇 차지하려고 하다가 예, 요거 놓쳐버렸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람들을 사용하신 적이 없습니다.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삼십 년 동안 어, 피언약 잊어버리고 애굽에 노예되다가 유월절 예, 기적으로 출애굽하죠. 예, 그래 놓고 광야에서 여러분들이 뭐 했습니까? 사십 년 동안을 원망했습니다. 이 사람들이 뭐 때문에 일평생 불신앙하고 원망했냐? 예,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뭐죠? 어, 이렇게, 예, 불신앙자들이죠. 이 사람들이 일평생 뭐 때문에 불신앙하고 뭐 때문에 원망하고 뭐 때문에 불평했냐? 예, 밥그릇 때문이라니까요. 늘 밥그릇 싸움했습니다. 그죠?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일평생 여러분들이 뭐 먹을 거냐? 우리가 어디서 살 거냐? 예. 우리가 어떻게 살 거냐? 요거 가지고 원망하고 불신앙하고 여러분들이 불평하다가 결국에는요, 하나님이 광야에서 다 장사 지냈다니까요. 여러분들이 밥그릇 싸움 하는 사람은요, 반드시 세상이 무덤됩니다.
예, 밥 그릇, 밥 그릇 싸움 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도 가나안 들어간 사람이 없다니까요. 세상이 무덤 됐어요. 세상에서 다 죽어버렸다니까요. 일곱 렘넌트의 주위 사람들 보시라니까요. 예, 이 사람들의 관심은 오직 이것밖에 없었습니다. 의식주. 예, 요것 때문에 일평생 여러분들 뭐 했습니까? 예, 상처에서 못 빠져나왔다니까요. 이 때문에 늘 싸우고 상처 입고. 네 번째입니다. 예수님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 이 사람들이 뭐 때문에 예수님을 따라다녔냐? 예수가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이기 때문에 따라다닌 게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다님으로 뭐라도 얻을까 봐, 뭐라도 받을까 봐, 뭐라도 차지할까 봐. 그래서 공생애를 여러분들이 따라다닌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결국 종교는요, 뭐에 여러분들이 목적을 두냐? 전부 여기입니다. 자기를 실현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따라다닌 겁니다. 내가 뭐라도 얻을, 얻을까 봐, 뭐라도 될까 싶었어. 그죠? 뭐라도 차지할까 싶었어. 뭐라도 여러분들이 차지해서 성공할까 싶어서 따라다닌 거예요. 복음은 그게 아닙니다. 복음은 나를 실현시키는 게 아니라니까요. 복음은요, 오직 예수로 나를 살리고 나를 바꾸고 뭐 하는 겁니까? 하나님 나라를 실현시키는 거라니까요. 다릅니다. 여기 관심 없어. 오직 자기를 실현시키는 데 관심. 단 한 명도 하나님이 사용하신 적 없어요. 단 한 사람도 응답받은 사람 없습니다. 단 한 사람도 축복받은 사람이 없어요. 단 한 사람도 세상에서 이긴 적이 없습니다. 다섯 번째입니다. 앞으로 어떤 인물들이 일어납니까? 어떤 후대들이 일어납니까? 어떤 세대들이 일어납니까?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은 없는 세대가 일어납니다. 그죠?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오 절요. 예, 이 세대 일어납니다.
네. 경건의 모양만 있고 경건의 능력이 없는 세대는 뭐 한다고 이야기합니까? 네. 틀린 사랑을 한다니까요. 세 가지 틀린 사랑을 하는 겁니다. 마음이가 예, 자기를 사랑합니다. 뭘 사랑한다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에 돈을 사랑한다 그랬습니다. 뭘 사랑한다 그랬습니까? 오 절에 하나님보다 쾌락을 더 사랑한다 그랬습니다. 예. 이 사람들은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세상에 노예되어 살다가 죽습니다. 계속 불신자에게 뭐요? 우리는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을 여러분들이 뭡니까? 하게 되어 있는 축복된 존재인데요. 불신자와 늘 지는 싸움 하다 죽어야 돼요. 그리고 뭔가에 포로되어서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됩니까? 예, 시달려야 돼. 예, 그게 뭔지는 본인이 알겠죠. 뭔가에 포로되어 시달려야 돼요. 시달려 사는 거예요. 그리고 어마어마한 우리에게는요, 세상을 살리고 끌고 갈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이거를 빼앗기고요, 계속 뭐 해야 되냐? 쏙국되어 살아야 해요. 우리는 요 싸움하기 위해서 태어난 게 아닙니다. 요 싸움하기 위해서 부름받은 거 아니에요. 우리 RLS 가족들은요, 절대로 이 싸움하면 안 돼요. 우리는 무슨 싸움하게 해야 되냐? 우리 동문들은 무슨 싸움 해야 되냐? 밥그릇 싸움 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싸움은 복음을 지키는 싸움이라니까요. 그죠? 하나님은 이 영 점 일 퍼센트 예, 복음 지키는 싸움한 사람들을 통해서 세계를 바꾸셨어요. 이 사람 사용하셨다니까요. 밥그릇 싸움하지 아니하고 복음 지키는 싸움을 한 사람들은요, 특징이 있다니까요. 오늘 우리 동문들이 꼭 잡아야 됩니다. 왜냐? 다른, 다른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이 밥그릇 싸움하는 사람들이 보지 못하는 다른 것을 봤다니까요. 뭘 봤습니까? 세 가지를 봤어요. 세 가지를 봤기 때문에 밥그릇 싸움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복음 지키는 싸움에 자기 생을 걸었다. 뭘 봤습니까? 요걸 봤습니다. 그리스도를 본 게 아닙니다. 뭘 봤냐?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봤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고린도 전서 이 장 이 절에 바울의 고백이죠. 내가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봤다니까요. 모든 인간이 하나님 떠나 사단에게 붙잡혀져 있어요. 모든 인간이 재앙 가운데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길은 그리스도 말고는 없다라는, 여러분들 뭐냐? 답이 난 정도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봐버렸어요. 그래서 뭐 했습니까? 오직을 본 겁니다. 두 번째 뭘 봤냐? 그리스도를 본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본 겁니다. 뭐죠? 그리스도 안에 다 있음을 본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삼 절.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 모든 보화, 모든 지식이 다 감춰 있음을 봤습니다. 그리스도가 한 가지이지만 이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음을 봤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의 유일성을 본 거예요. 그죠? 그리고 그리스도를 본 게 아닙니다. 뭘 봤냐? 그리스도의 연합성을 봤다니까요. 뭔 말입니까? 에베소서 일 장 십 절. 그리스도 안에 하늘의 것이나 땅의 것이 다 통일되어 있다. 그리스도 안에 뭐가 들어가 있습니까? 하늘의 모든 축복과, 그죠? 땅의 모든 성공이 그리스도 안에 다 들어가 있음을 봤어요. 그래서 그리스도 붙잡고 여러분들 뭐 했습니까? 재창조 응답을 받았다니까요. 요 눈이, 이 세 가지 눈이 열렸기 때문에 밥그릇 싸움한 게 아닙니다. 뭐 했습니까? 복음 지키는 싸움을 한 거예요. 왜죠? 요 세 가지가 보이니까 다른 결론이 난 겁니다. 우리 동문들 꼭 잡으셔야 돼요. 그게 빌립보서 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한 사람이면 됩니다. 한 사람이면. 이걸, 이 세 가지를 봐놓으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바울이 이 세 가지를 봤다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뭐 했냐? 복음을 지키는 싸움 했다니까요. 그래서 바울이 뭐 했습니까? 나는 세상 학벌 중요하지만 나는 필요 없다. 왜요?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최고 가치다. 그리스도 외에 모든 것은 여러분들 뭐요? 배설물로 여겼어요. 다른 결론이 난 겁니다. 그죠? 많은 사람들이 세상 성공을 향해 달려갑니다. 바울은요, 이거 내게 필요 없다. 기본이지, 상식이지, 내 목표 아니다. 내 방향 아니다. 뭐였습니까? 내 최고 관심은 뭐요? 그리스도 서도의 손에 잡힌 바 된 그것, 그것 잡으려고 달려간다. 뭔 말입니까? 내 최고 관심은 뭐요?
그리스도의 계획이 뭐냐? 하나님의 계획이 뭐냐? 나는 그것을 찾고, 그죠? 내가 그 하나님의 계획이 여러분들이 이루어지는 그 일, 그 시간, 그 자리에 들어가는 게 최고 관심이라. 그죠? 다른 결론 났어요. 그래서 나는 세상에서 어떤 자리 차지할까? 나 중요치 않아. 세상 자리 있어도 되고 없어도 돼. 그죠? 내 최고 목표는 세상이 아닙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위에서 부르시는 부름의 사이. 그걸 향해 달려간다. 왜요? 땅의 것으로는 세상 바꿀 수 없으니까. 땅의 것으로는 세, 세, 여러분들 세계를 바꿀 수 없으니까. 그죠? 위의 것으로만 되니까. 나는 그렇게 사람들이 예, 몸부림치면서 여러분들이 가지려고 하는 세상 인맥 나 없어도 돼. 왜요? 내 최고 배경이 있기 때문입니다. 뭡니까? 내 최고 배경이 천국 보좌라. 나 인맥 필요 없어. 다른 결론이 난 거야. 그죠? 불신자들이 그렇게 몸부림치는 방법, 세상 방법 나는 안 서. 왜요? 내게 최고 이름이 있습니다. 뭐요? 만물이 복종하는 그리스도 이름이 있어. 이게 내 방법이라. 그러니까요, 밥그릇 싸움 하지 않습니다. 복음 지키는 싸움 하는. 그래서 다른 싸움 했습니다. 뭔 싸움 했습니까? 전도자는요, 성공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 뭘 원합니까? 현장을 변화시키는 걸 원합니다. 왜요? 이미 우리의 신분은, 그죠? 성공이 보장되어 있다니까요. 성공을 원하지 않습니다. 뭘 원하냐? 현장 변화, 현장을 어떻게 바꿀 거냐? 그걸 원합니다. 현장 변화를 마음에, 현장을 어떻게 바꾸고 어떻게 살릴 거냐? 여기에 마음을 둔다니까요. 이걸 위해 싸웁니다. 이 싸움합니다.
예. 진짜 전도자는요, 돈 원하지 않습니다. 그죠? 왜요? 이미 권세가 주어졌다니까요. 그죠? 어떤 권세요? 예. 로마서 십, 여러분들 팔 장 십칠 절 하나님의 자녀이면 곧 상속자라. 갈라디아 여러분들이 사 장 칠 절에 이제 종이 아니요. 그죠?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예. 유업을 이을 자라. 어떤 권세가 주어졌습니까? 예. 우리에게 하나님의 것이 상속되어지는 상속자의 권세가 이미 주어졌다니까요. 우리는 원하는 게 돈이 아니야. 우리가 원하는 거는 뭡니까? 전도입니다. 뭡니까? 선교입니다. 뭡니까? 렘넌트입니다. 뭡니까? 미래입니다. 그죠? 뭘 먹을까? 어떻게 살까? 우리는 의식주 보지 않습니다. 우리는 여러분들이 뭘 보는 겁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미래를 보는 거예요. 그죠? 앞으로 일어날 렘넌트들을 보는 겁니다. 그죠? 이걸 위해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뭐죠? 예. 예비해 놓은 것을 찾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싸움입니다. 달라요. 우리는 불신자처럼 쟁취하지 않습니다. 남의 거 뺏지 않아요. 왜요? 우리의 배경이 뭡니까? 예. 살리는 사명을 가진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쟁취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른 싸움 한다니까요. 우리는 여러분들 뭐합니까? 모든 것에서 이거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 계획요. 그리고 사탄을 향해서는 뭐 하는 겁니까? 영적 도전을 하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싸움이라니까요. 여러분들이 밥그릇 싸움 하지 마시고 복음 지키는 싸움 하시길 바랍니다. 요게 우리 동문들이 걸어가야 될 길입니다. 자, 그러면 결론요. 자, 요걸 위해서 우리가 먼저 해결해야 될 게 있어요. 뭘 먼저 해결해야 되냐? 우리의 숨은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예, 제일 먼저 뭘 해결해야, 해결해야 되냐? 내게 영적 문제 있다니까요. 이거를 해결해야겠습니다. 모든 것 다 버리고 어떻게 하면 내가 영적 문제 해결할 수 있겠냐. 예. 그리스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바라보면 안 돼요. 모든 것 다 버리고 그리스도만 바라봐야 합니다. 왜냐? 분명히 여러분들이 제가 답을 얻어야 됩니다. 영적 문제의 주범은 누구기 때문입니까? 사탄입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영적 문제의 주범이 사탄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만 바라볼 때 사탄은 무너집니다. 도망갑니다. 그래서 진짜 우리 동문들 그리스도 끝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 문제 가진 사람의 특징이 뭐냐? 요거라니까요. 예. 자꾸 나도 모르게 원망을 해. 원망이 돼요. 왜 원망이 되냐? 기준이 사람이기 때문이에요. 그죠? 그래서 기준을 바꿔야 된다니까요. 뭐요? 내 기준이 그리스도로 바뀌어야 된다니까요. 내 기준이 그리스도가 돼야 돼요. 그래서 내 기준이 그리스도 될 때까지, 내 기준이 사람에게서 그리스도로 바뀔 때까지 모든 것 버리고 그리스도만 붙잡아라. 바라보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 영적 문제는 특징이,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오래된 거예요. 영적 문제가 됐다는 거는 오래된 겁니다. 이거를 금방 바꾸려고 하면 안 된다니까요. 금방 바꿔주지 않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게 영적 문제 됐다는 건 오래된 건데, 그럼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평생 동안 이거 만들었다는 이야기요. 그죠? 그 영적 문제가 뭔지 모르지만 평생 동안 내가 만들어 온 거라는 거예요. 만들어 와서 영적 문제가 된 거예요. 이거를 금방 바꾸려고 한다? 말이 안 되는 이야기입니다. 내가 평생 동안 만들어 놓고 이거를 내가 그리스도 금방 바꾸려고 한다. 안 된다니까요. 해결될 때까지 그리스도만 잡아야 된다. 꼭 답을, 잡, 답을 잡아야 됩니다. 두 번째, 먼저 해결을 해야 될 게 있습니다. 복음이 지속되어지는 싸움이 되려면 내가 먼저 해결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죠? 내게 이게 있단 말이요. 고쳐지지 않는 악습이 있어. 이거를 정말 끊으려면 뭐부터 끊어야 되냐? 악습을 끊으면 안 돼요. 뭐부터 끊어야 되냐?
사탄의 고리부터 끊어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거를 사단이 딱 묶고 있는데, 딱 묶고 있는데, 그럼 내가 몸부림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악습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끊으려고 한다고 해서 끊어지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됩니까? 진짜 여러분들이 자꾸 제가 왜 그리스도를 이야기하냐. 이 사단의 고리를 끊는 거는요, 여러분들이 이것 말고는 없다니까요. 또 이야기합니다. 예. 그리스도 권세 말고는 안 끊어집니다. 끊임없이 이 권세를 사용해야 돼요. 그죠? 요 권세를 사용하면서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냐? 반드시 잡아야 됩니다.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이거를 사단이 여러분들이 딱 묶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뭐죠? 사단이 이거를 묶고 있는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됩니까? 굉장한 사단에 대한 분노 있어야 돼요. 그냥 권세 사용하면 안 됩니다. 뭐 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사단을 향한 분노를 가지고 권세 사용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미워해야 해요. 사람 미워하지 말고요. 여기에 대한 여러분들이 미움을 가지고 권세를 사용하셔야 돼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뭐요? 그냥 하지 말고 습관처럼 하지 마시고요. 뭐요? 이거를 꺼내야겠다는 애절함을 가지고 권세 사용하셔야 된다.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계속 걸립니다. 그럼 당장 내가 복음을 지킬 수 없어요. 내가 복음 뺏겨, 빼앗겨 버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냐? 먼저 해결해야 됩니다. 무능력, 내가 능력이 없어. 그래서 여러분들 해야 될 게 있습니다. 그리스도 언약 붙잡고 기도되어질 때까지 요까지입니다. 그리스도 지속시키라. 다른 방법 없습니다. 예. 기도되어질 때까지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되냐? 정시부터 시작하세요. 정시로 그리스도 잡으세요. 반드시 일주일 여러분들 하루에 한 번은 정시로 그리스도 붙잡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정시로 그리스도 앞에 나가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정시로 여러분들 그리스도 바라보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그죠? 이거 말고 답 없어요. 어느 날 여러분들이 정시로 그리스도 붙잡다 보면, 정시로 여러분들이 그리스도 바라보다 보면 어느 날 여러분들이 이십사 되어지는 날 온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제일 먼저 해야 돼. 여러분들이 복음 지키는 싸움을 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여러분들 자신을 두고 해야 될 거는 이겁니다. 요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응답받는 하나님 축복을 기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잡으시라니까요. 여러분들이 뭐 해야 됩니까? 영적 문제 먼저 해결해라. 어떻게 합니까? 모든 것 다 버리고 주범이 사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만 바라봐라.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뭐죠? 네. 그리스도로 오직해라. 요거를 여러분들 요 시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요거 하셔야 돼요. 그리고 나에게 고쳐지지 않는 악습이 있습니다. 분명히 사단의 고리를, 고리를 끊어야만 치유됩니다. 그래서 뭐 해야 됩니까? 그리스도의 권세를 사용해라. 여러분들이 무능, 내게 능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뭐 해야 돼요? 기도되어질 때까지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정시로 여러분들 뭐 해라? 그리스도 붙잡아라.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결론이 나냐? 여러분들의 영적 문제와, 그죠? 여러분들의 악습과 여러분들의 무능이 오히려 여러분들 하여금 복음이 복음되어지게 만드는 축복의 발판으로 만듭니다. 만들어집니다. 복음이 각인되어지는 굉장한 능력의 응답으로 바뀝니다. 정말로 그래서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끊어지지 아니하는 최고의 싸움이 되어지는 무기가 됩니다. 이게 이전에는 여러분들을 무너뜨리는 여러분들이 사탄의 굉장한 방법이었는데 이제는 반대입니다. 여러분들의 영적 문제와 여러분들 끊어지지 않는 악습과 무능이 오히려 여러분들이 뭐요? 여러분들 하여금 복음을 놓치지 않게 만드는, 복음을 지키게 만드는 무기로 바뀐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싸움을 꼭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번 일주일간 정말 우리 동문들 부탁합니다. 이거 놓고 기도하세요. 밥그릇 싸움 하지 마세요. 일주일 동안. 복음 지키는 싸움을 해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한 번 사는 인생 세계복음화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사람들이 밥그릇 싸움하다가 세상에서 죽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 대열에서는 사람이 한 명도 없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복음을 지키는 영적 일 퍼센트의 그 대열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의 유일성, 완전성, 연합성에 눈이 열리게 하여 주옵시고, 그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고 날마다 날마다 그리스도를 누리는 행복을 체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바울처럼 세상의 것을 붙잡고 세상의 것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만 붙잡고 오직 그리스도만 따라가는 인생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바울처럼 성공이 아니라 그야말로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을 보고 전도, 선교, 렘넌트와 미래를 두고 싸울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옵소서. 성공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는 돈이 아닙니다. 우리는 쟁취도 아닙니다. 복음을 지키는 싸움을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오직 그리스도로 답이 나는 주간이 되게 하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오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